자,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. 오늘은 변압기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변압기는 사백사십 볼트에서 백십 볼트로 바꾸는 변압기예요. 요 라인이 사백사십, 요 라인이 백십 볼트. 이거는 진짜 잘 알고 있어요. 일상 변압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삼 기사든 이 기사든 실 기사든 진짜 잘 알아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삼상 변압기로 가볼 거예요. 이 단상 변압기 세 개를 가지고 삼상을 만들 거예요. 이 삼상을 만들면 어떻게 되는데? 자, 이런 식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델타 델타 결선을 만들 수 있어요. 또는 와이와이 결선을 만들 수 있어요. 또는 와이 델타 결선을 만들 수 있어요. 또는 비비 결선을 만들 수 있어요. 비비 결선은 이 트랜스포머가 두 개만 있어도 돼요. 자, 근데 대부분의 선박에서는 델타 델타 결선을 많이 쓸 거예요. 자, 그러면 왜 델타 델타 결선을 많이 쓰는데? 이 델타 델타 결선이 효율이 가장 좋아요. 효율도 가장 좋고 트랜스포머 하나가 고장났을 때 바로 비비 결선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. 요게 해기사 면접 시험 문제에도 나왔어요. 만약에 델타 델타 결선에서 하나가 손상났을 때 어떻게 비비 결선으로 바꿀 건데? 이게 진짜 쉬운 문제예요. 이거 그냥 면접에서 거저 떠먹여주는 문제인데 고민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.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변압기가 하나 고장났다. 그럼 똑같은 변압기가 하나, 둘, 세 개가 있을 거예요. 요 변압기를 찾아서 요 라인을 떼주면 돼요. 요 라인을 떼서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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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약 이 변압기가 고장났다. 이 변압기의 이 부분이 교-, 고장이 났다. 그럼 이, 이 부분을 떼주면 되는 거예요. 진짜 쉽죠? 그래서 여기 떼고 여기 떼면 요런 식으로 브이 결선, 브이 결선. 자, 그러면 우리 변압기가 두 개만 써도 되는데 왜 자꾸 세 개를 쓰는데? 이 델타 결선을 백 퍼센트 capacity로 보면 이 비비 결선은 육십 퍼센트 미만이에요. 이용률이 오십팔 점 칠인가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머전시다. 근데 어떠한 선박 같은 경우에는 비비 결선을 쓸 때도 있어요. 왜냐하면 공간이 좁을 때 또는 트랜스포머 용량을 최대한 작게 할 때 뭐 이런 식으로 쓴다 하-, 하기도 하더라고요. 여기서 이제 추가 질문, 만약에 왜 델타 델타 결선이랑 와이와이 결선 중에 왜 와이와이 결선의 장점이 뭔데? 이 와이와이 결선은 예를 들면 이 중지점이 있어요. 중, 중지점. 이 중지점에서 어스 찾기가 가장 쉬워요. 하지만 델타 델타 결선은 이 어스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. 그 대신 와이와이 결선은 만약 한 개가 고장이 났다. 그러면 사용을, 사용이 불가능해요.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입니다.